노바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중인가? 내가? 에나, 안녕하세요. 엔티엘입니다. 제가 지금 무엇을 할 거냐? 지금 이틀밖에 안 남았고, 어디 보자. 몇 개 있냐? 지금 익스트림 성장의 비약이 지금 30개 있습니다. 이제 새 식구로 맞아드릴 141 카이저 엑스레이티드입니다. 솔직히 귀찮긴 귀찮은데 약간 멋있고 하니까 200가지 정도는 키워보자 해가지고 했습니다. 음악 같은 거 한번 켜주고, 자, 드디어 카이저 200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근데 왜 자꾸 1렙 나오냐? 장난해? 드디어 레벨 200! 근데 아직까지도 지금 8개나 남았네요. 일단은 200을 했으니까 당연히 5차 전직 해야겠죠? 하러 가보겠습니다. 기나긴 여정을 거쳐 강함의 끝에 도달한 그대여, 혹시 큰 힘을 추구하는 동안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잃지는 않았소? 가자. 아, 방송만 보고 있어요. 아, 맞아. 오, 보려고. 맞나? 맞구나. 5차 전직하면서 진짜 개빡치는 거. 예, 바로 여기. 이게 그 입구를 5분 동안 가야 되는데 어디인지 몰라요. 이게 랜덤이어서. 그래서 이거를 진짜 암 걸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저도 암 걸리고요. 게다가 갓 200이라서 쉽게 죽습니다, 얘. 얘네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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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기모지?
쉽게 죽습니다, 얘.
이렇게 가는 건 좋아. 근데 갑자기
로프를 급하게 누르지 마요.
로프 커넥트 끊지 마세요.
제가 끄는 게 아닌데요, 이건? 어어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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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탔다! 두팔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다 깼고. 자, 이제 헤네시스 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헤네시스는 그냥 껌이지. 그냥 가기만 해도 해주는데. 자, 가자. 자, 여기서 5차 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뭐야? 자, 하나, 둘, 셋! 타! 이제 제대로 이제 사냥해볼게요. 변신을 시켜주고, 9번 누르고, 처음 시작은, 그리고 8번, 그리고 예, 해주고, 7번, 이렇게, 피규 상태에서 안 되구나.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까 가디언 워즈도 소환이 안 되구나. 이렇게 일단 해주고, 이렇게 쑥쑥. 얘는, 이벤트용으로, 코인 모을 때, 카이저 선조 소환은 뭔 스킬을 짜온 걸까요? 글쎄요. <laughs> 그리고 얘도 같이 했어야 했어요. 해가지고 3, 5 이렇게 좀 7번 눌러주면은 이렇게 화산 나오고. 와우! 이렇게 한번 날려주고, 나도 나는 이렇게 좀 이게 아쉽다 나는. 해서 다시 또 9번 눌러주고, 얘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서 코인돌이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래서 이런 사람들이 왜 5차가 좋은지 이해는 가요. 근데 전 본캐 안 갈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카이저의 평가, 아니 평가래. 그냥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카이저도 이제 1부터 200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I persuaded myself that I was.